오늘 우리는 요한계시록 4장으로 넘어갔습니다. 앞서 1장부터 3장까지의 내용 가운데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의 모습을 설명하던 요한은 이제 시선을 하늘로 돌려서 하늘의 모습에 대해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이나 아니면은 구약의 선지서들이나 이런 흔히 말하는 이제 예언서들, 이런 글을 읽을 때는요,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 선지서에 있는 글들, 예언서에 나오는 글들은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환상을 글로 표현한 거라는 사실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요한에게 그림으로 보여주셨어요. 환상 가운데에 어떤 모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그것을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람들에게 글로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교회 이렇게 새벽 예배 때 항상 들어오다 보면은 그 입구에 계단 아래에 자전거가 세워져 있습니다. 자전거를 이미 알고 있는 분들에게는 우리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교회 앞에 자전거가 세워져 있습니다 하면 다 이해를 합니다. 그러나 단 한 번도 자전거를 본 적 없고 자전거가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에게는 자전거가 세워져 있습니다 라고 말하면 알아듣지 못합니다. 설명을 해줘야 되죠. 동그란 두 바퀴가 있고 그것이 홀로 서 있을 수 없어서 반드시 목발 같은 지지대에 기대 있어야 하며 그 앞에는 곧게 뻗은 두 뿔이 있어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가고자 하는 대로 갈 수 있는 어떤 물건이 있다. 이렇게 얘기했을 때 이것이 대체 뭘 말하는 건지 이해하기가 어렵죠. 그러나 그 모양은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알 수 있습니다. 인식할 수 있는 거죠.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여러 가지 환상과 여러 가지 표현들을 가지고 이것을 역사적인 시대에 맞춰서 언제 어느 때에 무슨 일이 일어났고 앞으로 몇 년도에 무슨 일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면은 반드시 이 심각한 어려움에 부딪히게 됩니다. 뭐냐면은 정확한 날짜를 맞출 수도 없고요. 그리고 그로 인한 어떤 두려움이나 여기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요한계시록은 그렇게 해석을 하게 되면 우리한테 어려움을 가져다 주고요. 요한이 지금 보고 있는 이 모양이 대체 무엇인지, 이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그것을 먼저 바탕으로 그 전제하에 역사적으로 이 일들이 어떻게 이루어져 왔구나 하면서 하나님께서 실제로 어떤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지를 우리가 확인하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4장은 하늘의 모습이에요. 하늘의 문이 열렸고 그 하늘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시선을 따라서 쭉 가보면요, 2절에는 보좌가 나옵니다. 그리고 3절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어떤 모양으로 계신지 나오고요. 그리고 4절에 가면 그 보좌를 둘러싼 24보좌와 또 24장로들 나오고요. 그리고 5절에 가면은 그 보좌 앞에 7영이 있었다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6절에 가면은 수정 같은 유리바다, 그리고 네 생물의 모습까지, 그런 하늘에서의 모습을 지금 요한이 보고 있는 거예요. 과연 요한이 본 모습이 무엇일까? 그냥 그림으로 그려보면은 이제 생각할 수 있겠죠. 어떤 보좌가 있고 그 둘러싼 어떤 것들이 있고 하늘에서 지금 그런 모양들이 있는 겁니다. 보좌가 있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그 온 세상을 다스리는 주인이 거기에 계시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주인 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 그 보좌에 앉으신 이를 얘기하면서 보석과 무지개를 얘기를 하는데요. 뭐 벽옥, 홍보석, 청보석 이러면서 또 무지개가 그 뒤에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은 마치 그 노아의 홍수 이후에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통해 가지고 내가 다시는 이 땅을 멸하지 않겠다 약속하셨던 그 약속을 기억나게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데 그냥 절대 권력을 가지고 아주 강압적으로 다스리는 분이 아니라 자비의 언약을 지키시며 사랑으로 다스리시는 분임을 보여주는 모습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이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이제 작은 보좌에 앉은 24 장로들이 나타납니다. 24 장로들에 대해서 크게 이제 많이 해석하는 게 뭐냐면은 이제 구약의 12지파와 신약의 12제자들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24명 이제 구약과 신약에 모두 구원받은 백성들 전체를 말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많이 해석을 합니다. 근데 그런 해석도 일리가 있고요. 그것보다는 사실상 이 요한이 가지고 있었던 이제 유대적인 배경이나 또 그런 것들을 생각해 봤을 때는 그 역대상에 보면은 그 24장, 25장 이렇게 그 역대상에 보면 다윗이 성전을 짓기 전에 그 성전에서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그 성전에서 예배하는 그 체제를 갖추기 위해서 제사장들을 24반열로 나눠요. 아론의 후손들을 24반열로 나눠서 2년에 한 번씩, 한 달씩 그 제사를 집전할 수 있도록 반열을 나눕니다. 그리고 레위인들을 세워서 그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끊이지 않도록 그렇게 조치를 취하는데, 그 레위인 역시 24개 반으로 나누어서 각각의 직무를 수행하게 합니다. 그래서 그 24라는 숫자가 뭐 구약과 신약을 합한 숫자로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 다윗이 성전을 지을 준비를 하면서 그 하나님께서 거기서 임재하셔서 그 예배를 받으시도록 할 준비를 하면서 사람들을 그렇게 준비시켰던, 제사장과 레위인을 각각 24반열, 24반으로 나누어서 준비시켰던 것처럼 온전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사람들이 천상에서 예배를 드리는 모습. 그러니까 이쪽이 더 일리가 있는 게 뭐냐면, 이 사장 뒷부분을 보면은 24 장로들이 뭘 하냐면은 면류관을 하나님 앞에 벗어드리면서 찬양하거든요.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이 찬양하는 일이 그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성전을 지었을 때 했던 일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했을 때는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하기 위해서 준비된 그런 사람들, 그런 혹은 그런 이제 천사들, 그런 존재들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더 합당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 보좌로부터 그런 이제 번개와 뇌성이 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것은 전통적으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현현하실 때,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땅에 나타나실 때의 모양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는 거죠. 임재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 앞에 일곱 영이 있었다. 이것은 성령님이 거기 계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임재하셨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거기 계셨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거기 계시고 주변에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들이 거기에 있고, 하나님이 온 세상을 사랑과 자비로, 그러나 절대 누구에게도 양보할 수 없는 그 권세로 다스리시고 하는 모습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네 생물 이야기가 나오죠. 여기 나오는 이 네 생물은 그 에스겔서에 나오는 네 생물과 비슷합니다. 에스겔이 그 그발 강가에서 네 생물의 환상을 보면서 장래 일어날 일들을 이렇게 보는데, 그 에스겔의 모습, 에스겔이 보았던 그 생물들과 지금 요한이 보고 있는 생물들이 비슷해요. 그런데 결정적으로 다른 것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에스겔서에도 네 짐승이 나오고 요한도 이 네 생물을 보는데, 에스겔이 봤던 환상 속의 그 네 생물은 얼굴이 네 개였어요. 각각.
각각 다 사람 얼굴, 사자 얼굴, 독수리 얼굴, 이렇게 소 얼굴 해가지고 얼굴을 4개를 가지고 있었고, 요한이 봤던 이 생물은 얼굴이 하나씩밖에 없습니다. 그 차이가 이렇게 있는데요. 왜 그런 차이가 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제 시대가 다르고 그러니까 그렇겠죠. 유대인들의 전승에 따르면은 여기 이 네 생물이 가지고 있는 얼굴들이 각각 사람을 대표하고 또 공중의 새를 대표하고 들짐승을 대표하고 가축을 대표하고 이렇게 이제 해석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에스겔서에 나오는 그 네 얼굴, 각각이 가지고 있는 그 네 얼굴은 이제 그 메시아의 그런 사역을 상징하는 그런 얼굴이라고 많이들 이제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해석의 차이가 조금 있어요. 근데 어쨌든 요한이 보았던 이 환상 속에 나오는 네 생물의 모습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피조물들 그 전체를 다 상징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은, 그 존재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 밤낮 쉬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이제 천상의 예배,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존재들이 거기에 있는 것이죠. 요한이 본 게 이런 모습이에요. 보좌가 있고 하나님이 거기 계신데 무지개 언약을 지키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존재들이 거기에 가득 지금 있는 그런 모습. 근데 이 모습을 보여주시면서요, 1절 말씀을 보면은 그 모습을 보여주시던 자가 뭐라고 말씀하시면서 보여주시냐면요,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너에게 보여주겠다. 그러니까 지금 요한이 본 이 환상은요, 마땅히 일어날 일들이라는 거예요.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일들이라는 겁니다. 무엇이요? 하나님께서 보좌에 앉으셔서 다스리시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가 계속되는 그 일들은 마땅히 일어날 일이다. 반드시 이루어질 일이다. 지금 요한이 이 요한계시록을 쓰고 있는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기독교가 굉장히 핍박을 받던 시대이고 교회가 세워지기에 쉽지 않은 시대이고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이유로 곳곳에서 환난과 박해를 받던, 요한 자신도 지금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냐면, 반드시 이루어질 일을 내가 보여줄게. 내가 세상을 다스리고 있단다.
결코 포기할 수 없는, 믿음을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예배함을 포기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는 말씀이에요. 장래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일어날지는 아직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일어날 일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무척 큰 힘과 위로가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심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 영원토록 계속될 날이 반드시 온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오늘 하루의 삶이 언젠가 반드시 우리가 맞닥뜨리게 될, 우리가 살아가야 할 이 영광스러운 날들을 준비하는 날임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하루의 삶이 마치 천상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처럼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훈련이 되어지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아침에 깨워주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훈련시켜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허락하신 이 귀한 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갈 때에 오늘 하루의 삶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훈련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새벽부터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린 우리 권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권사님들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우리 권사님들의 모든 삶의 환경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가정에서 그리고 하고 있는 모든 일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으로 말미암아 형통한 것이 어떠한 것인지를 경험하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붙잡아 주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